안녕하세요. 저는 그 외과 의사 김영진입니다. 영어 이름은 길버트락이라고 닥터 영이라고 하는데 저는 현재 의정부 성모병원 외과 교실의 외과 전문의이자 야간 응급실 전담 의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다른 중종합병원의 야간 진료 의사로도 있고 최근에는 그 호스피스 병원에 봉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정부 성모병원 그 외과 교실의 외과 교수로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외국인 유학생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 외국, 미국, 캐나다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제일 큰 이유는요. 제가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자랐고, 미국에서 오래 자랐고, 캐나다에서 대학교도 나왔고 해서 그쪽 지역을 제일 잘 알고, 또 제가 그 외과 의사 되기 전에 이제 의대 졸업하고 나서 바로 캐나다에서 근무를 하려고 공부도 많이 했지만 사실상 1년 동안 그 토론토 대학교 SickKids 어린이 그 소아병원에서 1년 동안 근무를 또 했었습니다. 그래서 더 잘 아는 거고 미국은 USMLE, 캐나다는 MCCQEE 또는 QE 뭐 그걸 공부해야 되는데 그걸 제가 경험해봤기 때문에 또 잘 아는 거고 또 마지막으로 실제 지금 제 딸이 미국에서 의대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잘 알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뭐 한국에서 의사라는데 뭐 얼마나 더 잘할까 생각할 수 있는데 누구보다도 자신이 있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또 이런 거에 대해서 참여를 하게 됐고 특히 또 Shadowing 같은 거는 많은 학생들이 그걸 통해서 자기 어떤 진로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갖게 되고 또 공부도 뭐 할 수 있는 그런 가이드라인도 제가 주기 때문에 그런 여러 백그라운드 때문에 제가 좀 더 남보다 많이 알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현재 한국 고등학생들이 미국 그 의치대 입학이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제 첫 번째 이유는 뭐 당연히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이 있어야지 좀 장점이 되고 캐나다인 경우에도 영주권이 없으면 아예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어려운 건데 미국에 있는 의대 몇몇 의대는 요즘 외국인 학생들한테 자리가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전혀 없었는데 요즘 많이 좀 많이 생겼고 또 한 가지 그 의대를 들어가기 전에 bachelor degree 그러니까 대학교 졸업을 원하는 경우도 있고 또 거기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있는 경우가 있는데 많은 학생들이 이제 대학교를 Undergrad로 공부를 하면서 성적이 안 나오고 그리고 생각하는 것보다 몇 번 내가 강요를 하겠지만 영어 실력이 좀 딸려서 못 들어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몇 가지만 해결하면 한국 학생들의 어떤 능력 뭐 그런 것들이 외국 학생들보다 많이 또 월등하기 때문에 또 충분한 들어갈 수 있는 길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유가 뭐 일단 여러 가지가 있지만 또 그 중에 하나 또 정보가 부족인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의대를 들어간다는 것은 아주 높은 산을 오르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제는 뭐 사실 뭐 설악산을 비교하면 의대를 들어간다는 마음 가지고 시작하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입구에서밖에 들어선 건 아니거든요. 그 입구에서 이제 정상까지 걸어가는 그런데 일단 체력이 있어야 되고 그게 이제 피지컬 체력도 있지만 정신적인 체력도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자기가 꼭 이걸 해야겠다는 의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엄마 아빠가 뭐 보기 좋으니까 뭐 해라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 의지가 아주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정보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정보가 없어서 헤매는 학생들을 많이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기본적인 학습 능력 그리고 또 하나 영어 실력이 아주 좋아야 됩니다. 대부분 학생들이 본인들의 영어 실력이 아주 좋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제가 shadowing을 하면서 그 생각을 완전히 깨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자기가 외국인 학교를 다녔다 해서 제가 되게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이제 저랑 영어로 shadowing을 하다 보면 아, 내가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항상 교만하지 말고 나는 항상 배우면서 열심히 이제 시작한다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되게 유학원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에도 되게 많습니다. 그 이유는 정보가 부족해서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코칭을 받아야 되는데 코칭을 못 받으면 결국은 자기의 목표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유학원 또는 이런 컨설팅을 이제 돈을 내고 이제 하는 건데 어떻게 제가 비유를 하고 싶냐면 내가 몸이 아프면 뭐 가정의학과 가면 됩니다. 뭐 아무 때나 병원 가서 뭐 약 받고 치료받으면 되지만 내가 단순 감기가 아닌 뭐 폐렴이다 또는 뭔가 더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된다면 결국은 대학병원급의 전문과를 가야 된다는 거죠. 의대가 그렇습니다. 의대와 치대는 단순히 그냥 유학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 전문 전문 지식 또는 전문 공부를 요하기 때문에 그 분야의 전문자가 아니면 잘 모릅니다. 그런 이런 길 저런 길 이런 옵션 이런 저런 이런 옵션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내가 아니 나는 그냥 뭐 biology를 공부해서 대학교 가고 싶다. 그럼 유학원 가면 됩니다. 근데 내가 의대를 가고 싶다. 그럼 또 얘기 달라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제대로 된 컨설팅을 받으려면 당연히 제대로 전문 지식이 있는 유학원을 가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아예 아니야 뭐 저 유학원이랑 유학원 똑같아. 맞습니다. 이 유학원 저 유학원 똑같습니다. 단 전문적인 의대 치대를 가지고 있는 데는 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컨설팅을 받아야 되고 내 목표를 크게 잡으면 그에 맞는 유학원 컨설팅을 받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학원을 선택을 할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지금 그 컨설팅 받아야 할 그 목적이 일반 대학이 아니라 매우 special한 전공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입학만 가지고서 될 일이 아니라 그 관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특히 의대를 가려고 하면 뭐 당연히 MCAT도 봐야 되고 치대를 가려면 MDAT를 봐야 되는데 그것만 되는 게 아니라 또 성적 관리, 그리고 또 그것만 되는 게 아니라 activity, extracurriculum activity가 필요한데 사실 그 중에 이제 shadowing이 들어있는데 그런 걸 총체적으로 관리해 줄 수 있는 그 전문 유학원이 필요한 겁니다. 거기에는 당연히 뭐 pharmd 같은 이런 전문적인 지식을 오랫동안 갖고 있는 데가 당연히 필요한 거고 특히 shadowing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뭐 해줘서 이런 말 하는 건 아니고 아마 분명히 다른 여러 유학원에서도 shadowing을 한다고 할 텐데 그건 비교해보면 압니다. 비교해보고 shadowing을 받아봤던 사람한테 그냥 직접 물어보면 되는데 그 shadowing 후 그 recommendation을 또 써줘야 되는 그런 저의 업무가 있거든요. 근데 recommendation 같은 것도 어떻게 써주냐에 따라서 A급, B급, C급, D급을 나누는데 사실 대학원 학생 그 admission 그 학교에서는 Letter of recommendation C급 미만은 사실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이 학생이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사람인가를 좀 넣어줘야 돼요. 그 추천서에. 근데 그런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팜메디가 아주 잘하고 있는 거고, 또한 이제 학생 관리 뭐 스코어라든가 이런 거를 저는 충분히 잘 이야기해 주면서 관리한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내가 아프면 보통 아픈 게 아니라 좀 심각하게 아프면 전문 specialist를 찾아가듯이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지 않고 아예 난 괜찮다, 뭐 내가 알아서, 내가 절대 알아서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뭐 정말 serious하고 내가 정말 꼭 의대를 가겠다는 그런 목표가 있으면 처음부터 제대로 된 곳에서 컨설팅을 받아야지 나중에 후회하지 않고 꼭 자기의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그 Doctor Shadowing 프로그램은 다른 데서 하는 것보다는 아주 특화된 프로그램으로 저는 자부심 갖고 있는 프라이드가 있는데, 이는 그 팜메디랩과 여러 몇 년 동안 여러 discussion 통해 만들어낸 프로그램이고요. 일단 제 장점을 좀 살리자면, 제 자랑이 아니라 일단 대학병원에 성모병원에 근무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 대학병원급의 진료는 어떻게 되는가를 체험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또 중종합병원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정말 많은 procedure랑 많은 정말 골절 환자까지도, 그러니까 외과가 아닌 다른 과를 볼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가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날에는 낮에는 또 호스피스 병원에서 내가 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호스피스 환자들이 어떻게 되는가를 또 체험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학생들만 뿐이 아니라 뭐 간호사, 뭐 현직 간호사 또는 의사도 이런 경험을 못 해보기 때문에 사실 그들도 저 호스피스 근무를 할 때 보러 와요. 특히 가정간호 이런 거. 뭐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보러 많이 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할 때 저는 이제 학생들에서 이제 영어로 또 모든 걸 진행하고 있고요. 사실 저는 한국말보다 영어가 더 편하기 때문에 영어를 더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힘들어해서 한국말을 결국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럼으로써 학생들의 어떤 비전 그리고 어떤 앞으로의 어떤 목표, 뭐 여러 가지 드림 뭐 이런 걸 많이 이제 의논하면서 뭘 하고 있는지도 영어로 말을 많이 이제 대화를 하면서 많이 친해지도록 하죠. 근데 이 친해지는 것이 내가 무슨 뭐 개인 그런 관심이 너무 높아서 그런다기보다는 참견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걸 많이 알아야지 letter of recommendation을 쓸 때 정확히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letter of recommendation은 A, B, C, D급이 있는데 거기에 간혹 개인사를 좀 써줘야지 돼요. 그래야지 아, 이 사람이 정말 이 상대방 학생들을 잘 아는구나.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써놓거든요. 그래서 정말 A급 다운 letter of recommendation이 나오도록 제가 써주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오직 팜메디랩과 저와의 관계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아마 아무리 좋은 유학원의 Shadowing 가도 저희와 같은 Shadowing 프로그램 경험은 을 해보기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고요. 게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이제 외국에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학생들한테 또 많은 얘기를 또 해주고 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을 하고 정말 내가 노력을 하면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고등학교 때 정말 많이 놀았는데 한국에 오면서 이렇게 한국에서 이렇게 의사를 하고 있을지 저도 뭐 몰랐고요. 정말 저는 계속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돈이 들더라도 아니, 정말 힘들더라도. 근데 의사라는 직업이 아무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 절대로 아무나 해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 저를 보는 이제 많은 학생들이 정말 큰 꿈을 가지고 정말 노력을 하면 어떤 방법이라도 꼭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고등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하버드 의대다, 뭐 예일대다, 뭐 존 홉킨스다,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막상 의사 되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의사 되는 게 중요하지. 뭐 꼭 내가 뭐 하버드 의대를 나왔기 때문에 저가 좀 이 자리에서 뭐 교수를 하고 있고 뭐 중종학교에서 또 과정을 하고 있고 호스피스에서 봉사하고 있고 그건 아니고요. 의사가 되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가이드, 뭐 컨설턴트를 좀 뭐 팜메디랩 같은 그런 좀 전문적인 곳에서 제대로 컨설트를 받고 또 그거 컨설트만 받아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노력하고 또 정말 그 플랜을 잘 짜서 꼭 꿈을 이뤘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뭐 여러 사람을 듣는 것도 물론 여러 또 찾아서 여러 뭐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또 듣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정확한 전문가에서 한 명 나의 커스텀 맞게 디자인된 것을 따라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하여튼 뭐 다 파이팅 하시고 12월 29일 미국 고등학생들을 위한 미국 의대 치대 설명회를 한다고 하니까 거기에 꼭 참석하셔서 정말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듣고 준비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준비를 제대로 해야지 꼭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준비 없이 모든 걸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꼭 준비되는 자가 되도록 노력하면 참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그래서 조만간 곧 제 후배로 또 제 shadowing한 학생들이 의사가 돼서 제 후배로 만나 뵈는 그날 기대하겠습니다.